화성의 위성인 데이모스의 고해상도 촬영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이번 촬영은 데이모스에서 약 100km 이내에서 촬영한 최초의 사진인데요. 이번 발견에서 중요한 점은 데이모스의 구성성분이 지금까지 알려졌던 것과는 다를 수 있다는 것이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번 데이모스의 사진을 촬영한 건 아랍에미리트 우주국의 HOPE탐사선인데요. HOPE탐사선은 화성의 대기와 기상 패턴의 계절적 변화를 연구하기 위해 계획된 탐사선으로 지난 2020년에 일본의 H2A 로켓을 통해 우주로 발사되었습니다. 그로 후 약 3년 후인 올해 4월 24일 화성 궤도에 진입해 있는 HOPE탐사선이 화성의 위성인 데이모스의 사진을 촬영한 것인데요. 이는 HOPE탐사선의 궤도와 데이모스의 궤도가 비슷한 높이인 화성에서 약 4만 km 상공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. 화성의 위성은 포브스와 데이모스 두 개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두 위성 모두 매우 작은 소행성형 천체로 포브스는 지름이 22km, 데이모스는 12km입니다. 달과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작죠? 형태도 소행성답게 매우 울퉁불퉁한 것이 보이죠. 1971년 NASA의 메리너 9호 위성 이후 수많은 우주선들이 이 두 천체를 촬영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번 발견이 중요한 이유는 데이모스의 구성성분을 밝혔기 때문입니다. 현재까지의 예측은 포브스와 데이모스 두 천체 모두 탄소질의 소행성으로 C형 혹은 D형 소행성과 유사하다는 것인데요. 따라서 두 위성 모두 소행성대에서 온 천체일 가능성이 제기되었었습니다. 사실 이러한 분석은 지금까지 두 위성을 굉장히 멀리서 촬영했기 때문에 정확한 구성성분을 확실히 밝히기는 어려웠던 배경이 있는데요. 하지만 이번 촬영은 데이모스와의 거리 100km 이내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다 신빙성 있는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분석에서는 데이모스의 구성성분이 소행성에서 발견되는 탄소가 풍부한 암석이 아닌 화성 표면에서 볼 수 있는 물질과 비슷하다고 하는데요. 이는 데이모스가 화성에서 유래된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. 아랍에미리트 우주국은 데이모스를 한 번만 관찰하고 싶지 않다는 입장을 밝혔고 데이모스의 궤도와 여러 번 교차할 수 있도록 추진기를 사용하여 궤도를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러한 관측을 통해 화성 위성의 기원과 화성에 대해 더욱 광범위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라 밝혔는데요. 앞으로도 화성의 위성을 관측하여 화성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앞으로도 과학에 대한 뉴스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과학의 모든 소식 과학으로 공부하기였습니다.